안녕하십니까 신신육TV 해수입니다제 17탄은 삼천포로 빠지면 두 번째 탄으로 낙조로 유명한 실안 관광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낙조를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9대) 일몰지중 하 곳입니다. 실한 낙조입니다. <목소리> 사천의 명소, 사천 팔경 중에서 제2경 중에서 제 2경에 해당됩니다.

싱싱한 멸치 회도 드실 수 있고, 예, 고급 멸치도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영화관, 바다가 보이는 수영장, 전망준 바베큐 만찬장과 카페가 달려있는 그런 단지형 풀빌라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호텔형 스파 객실에서 숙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세계 유랑 서커스단의 공연도 보실 수 있고, 5, 6만대의 저렴한 고급 펜션에 달려있는 횟집에서 회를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과 함께 낚시를 즐길 수 있도록 바다 낚시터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죽방념이 있는 시안 앞바다입니다. 또한 바다가 보이는 영화관, 메가박스가 있으며 바다가 보이는 수영장에서 수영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베큐를 팔고 있는 만찬장이 옥상에 설치되어 있어서 전망 좋은 곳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형 풀 빌라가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르테 리조트라고 하는 약 10만원에서 20만원대에 해당되는 숙식시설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개 유랑 서커스단이 공연하는 공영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바닷가에 물접해 있는 횟집이 있으며 펜션을 동시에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꾼들을 위해서 바닷가에 낚시터가 있습니다. 바다 가운데 배를 잠깐 타고 나가는 낚시터도 있고 또 방파제에 낚시터가 있어가지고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제 18탄에서는 음악 듣기가 우리 건강과 얼마나 밀접한 관계가 있는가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